내가 정말 좋아.
나는 내가 정말 좋아.
네. 자, <laughs> 그 말이 그렇게 웃긴가요? <laughs> 옆 사람 보고 한번 할까요? 나는 네가 정말 좋아. 시작.
나는 네가 정말 좋아.
네. 자, 요거는 1단계는 여기 박수 보이죠? 말 한자하고 박수, 그죠? 제가 시범 한번 보여볼게요. 어떻게 하냐면 나, 는, 내, 가, 정, 말, 조, 아. 이게 1단계예요. 아셨죠? 자, 맨 위에 1단계. 자, 박수 준비. 입 먼저 여셔야 돼요. 아셨죠? 입 먼저. 준비, 시작. 나. 아니, 입 열고 박수. 나 이게 아니고, 나 한 다음에 박수. 아셨죠? 자, 준비, 시작. 나, 는, 내, 가, 정, 말, 조, 아. 두 번째는.